얼마 전 창원시가 오랫동안 공들였던 특례시 지정을 이뤄냈죠. 그러자 창원에 있는 도청을 서부 경남권으로 옮겨야 한다는 주장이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진주혁신포럼은 지난해 오월 인구 백만 이상 대도시의 특례시 지정을 담은 법안이 제출되자 도청 이전을 추진하겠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창원시 특례시 지정이 이뤄지자 도청을 서부 경남권으로 옮겨서 경남권의 지역 균형 발전을 도모해야 한다고 다시 한번 주장이 나왔습니다. 시민단체 진주혁신의 갈상돈 대표 연결해서 도청 이전이 왜 필요하다고 보는지 들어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얼마 전 김경수 도지사와 경상남도 의회에 도청의 서부 경남권 이전을 진지하게 검토해달라 이렇게 요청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이 문제가 일차적으로 도지사와 도의회가 결정하고 또 행정안전부 승인을 거쳐야 하는 사안이어서 그렇게 요청한 건데요. 그리고 경남도민 전체의 공감을 얻어야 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네.
도에서 공론화하는 게 우선이죠.
네. 아, 진주혁신포럼에서 요청한 도청 이전의 근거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우선 특례시가 되면 창원의 도청을 유지해야 할 명분이 사라진다고 하는데 어떤 의미입니까?
예, 창원특례시는 경남도에 소속되어 있지만 행정적, 재정적 자치권이 늘어나는 그런 형태의 자치도시입니다. 자치권이 얼마나 늘어날지는 경남도와 협상이나 조정 과정을 거쳐서 결정하게 되겠지만 대체적으로 창원이 경남도의 승인을 거치지 않고 국책사업이나 정부 공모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재량권을 가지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창원시와 관련된 도청 업무의 대부분은 특례시로 이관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고요.
네.
이런 걸 조정하지 않으면 행정 낭비도 있을 테고 또 업무 중복이나 관할 영역에 대한 갈등이 커질 수도 있을 겁니다.
네.
최근 이십 년 사이에 도청이 이전한 사례만 봐도 어, 알 수 있는데요. 대전에 있던 충남도청은 이 충남 홍성으로 옮겨갔고요.
네.
대구에 있던 경북도청은 경북 안동과 또 경북 예천 그 접경지역으로 옮겨갔습니다. 또 전남도청도 광주에 있다가 무안으로 이전했고요. 그 모두 광역시에 있다가 이전했습니다.
예.
근데 특례시가 준광역도시이고 또 내용상으로는 사실상 광역시에 준하는 자치권을 갖는 만큼 도청과 특례시청이 한 공간에 있어야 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되고요.
네.
앞서 사례를 봐도 이게 도청 이전은 시간 문제일 뿐이지 필연적이라고 봅니다.
예. 어, 그리고 또 다음 명분을 보니까 특례시가 출범하면 청사 신축 이야기가 나올 텐데 그때 도가 창원 특례시의 지금의 건물을 넘겨주고 새 도청 소재지를 찾는 게 도와 특례시의 상생 발전을 위한 윈윈 전략이다 이렇게 주장하셨네요.
음. 예, 예. 창원 특례시는 이 자체 사업 권한이 대폭 늘어나는데요.
네.
업무 영역 확장은 또 인력 수요 급등으로 이어지고 공간 이제 협소한 이런 문제가 일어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향후에 이제 인구 백오십만 정도의 광역도시로 가기 위한 전략을 짤 수밖에 없을 건데요. 그렇게 흘러가는 것이 저는 자연스럽다고 봅니다.
네.
또 도청이 그래서 도와줄 수 있는 부분도 그런 것일 거고요. 자식 키워서 분가시키는 것과 같다고 봅니다.
네.
그, 그래서 이제 도청사를 창원 특례시청이 넘겨받기만 해도 창원 시민들의 자존감도 높아질 것으로 보고요.
네.
그러면 이제 도청 이전을 해야 하는데 어디로 갈 것인가? 창원이 광역시가 된다면 막 길게 잡아도 이십 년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그 시간이. 그 이십 년 안에 경남도는 창원의 재정 지원을 받지 않고도 타격을 입지 않을 수 있는 그 생존력을 키워야 합니다. 도청이 서부 경남권으로 와서 지역 균형 발전 정책을 펼쳐야 할 이유죠. 그래서 도청을 또 창원이 붙들고 있어서 득될 게 없다고 봅니다. 경남의 다른 중소도시가 소멸되고 나서 창원특례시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도청 이전을 통해서 윈윈 전략을 짜야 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네. 아, 그 도청 새로운 청사의 위치는 뭐 특정할 수는 없겠네요, 아직까지는.
네. 네, 그렇죠.
네. 아, 무엇보다 지방 소멸 위기에 대응하고 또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 경남 서부권으로 옮기는 것이 절실하다 이렇게 언급하고 계신데 도청 이전으로 지방 소멸을 막을 수 있다고 보시는 겁니까?
네. 제가 그 지방소멸 대응 티에프단에서 일하고 있는데요.
네.
도청 이전이 바로 지방 소멸을 막는 유일한 방법이다, 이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예.
부울경 메가시티를 논하고 창원 특례시를 자축하는 이런 상황에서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과연 이것이 되면 문제가 해결될 것인가? 또 수도권 인구 집중을 막고 지역 균형 발전을 견인하고 대도시로만 인구가 빠져나가서 지방이 우사하는 이 상황을 넘어설 수 있을 것인가? 이런 질문입니다.
네.
부울경 메가시티와 가덕도 신공항은 이 수도권에 맞서는 지방의 생존 전략의 일환입니다. 굳이 서울로 안 가도 경제, 사회, 교육, 문화 인프라가 여기에 충분하니까 젊은이들이요, 서울로 올라가지 말고 부울경에서 꿈을 설계하라, 이런 뜻이죠.
예. 네.
그런데 메가시티는 엄밀히 말하면 경남의 청년이여 부산, 울산, 창원으로 오라, 이런 뜻입니다.
네.
그럼 다른 지역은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경남 전체의 균형 발전을 통해서 지방 소멸을 막아야 하고 소멸 위험이 높은 이 서부 경남의 중심인 진주로의 도청 이전은 그래서 그에 대한 강력한 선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동부는 창원특례시, 또 서부는 도청 진주시대를 열어서 김경수 지사의 완전히 새로운 경남을 열어달라, 이런 주문입니다.
네. 아, 대표님 말씀 중에 죄송한데요. 지금 오디오 상태가 좋지 않아서 혹시 스키, 스피커폰 사용하고 계시면 그 기능을 좀 끄고 연결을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고맙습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여기에 이천이십팔 년 준공될 서부경남 케이티엑스는 수도권의 서부경남 접근성을 높여줄 거고 수도권의 유동인구를 끌어들일 산업 기반을 구축하기 위해서도 도청은 진주로 이전해야 한다.
네.
이렇게 주장하시는 거죠?
네네. 이 제가 서울에서만 삼십 년 살았는데요. 그래서 지방으로 내려왔는데 지방에서 올라간 서울 사람들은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은 수구초심의 마음이 있습니다.
네.
한데 살만한 여건이 안 되니까 못 돌아오는 거죠. 일거리, 먹거리, 놀거리, 볼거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게 이천이십팔 년이면은 두 시간대 서울, 진주, 서부, 경남 케이티엑스가 개통하지 않습니까?
네.
처음에는 이 수도권 이천사백만 인구가 호기심에라도 남쪽으로 많이 내려올 겁니다. 그런데 수도권 관광객에게 매력적인 관광 콘텐츠가 없다면 한두 번 오다가 보통 이 수도권 사람도 동해로 많이 휴가를 가는데 그쪽으로 가버립니다.
네.
그래서 나아가서 이 경남 사람들도 수도권으로 이 쇼핑하러 올라갈지도 모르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이 이게 준비를 하지 않으면 서부 경남 케이티엑스가 오히려 이 지방의 사람들을 수도권으로 빨아들이는 블랙홀이 될 우려도 있습니다. 그래서 진주를 비롯한 서부 경남에는 이 해양 생태 자연자원과 문화예술적 유산이 풍부하죠.
음, 그렇군요. 네.
그래서 도청 이전을 통해서 남해안 관광벨트 준비를 철저히 해가지고 수도권 관광객의 매력적인 그런 경남으로 만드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네. 또 역사적인 명분을 봤을 때도 서부 경남권으로 도청을 옮기는 것이 맞다. 이런 주장도 하셨네요.
맞습니다. 정확하게 도청 이전이라는 게 뭐 우리는 도청 관헌인데요. 이게 진주 시민의 숙원이 된 지가 백 년이 다 됐습니다. 천팔백구십육 년에 고종 칙령으로 경남도청이 진주의 진주성 안에 들어섰고요.
네.
일제가 수탈을 용이하게 할 목적으로 천구백이십오 년에 부산 이전을 기습적으로 결정했습니다. 구십육 년 전인 바로 이맘때입니다. 그래서 십이월 한 달 동안에 진주 시민들이 도청 이전 반대 투쟁을 격렬하게 했습니다.
네.
총독부의 탄압으로 중단됐고요. 박정희 정권 때인 천구백육십이 년에 부산이 직할시로 승격되면서 도청 유치를 놓고 진주와 마산이 격렬하게 싸웠습니다. 서로 상호간의 불매운동도 일어났고요. 이 갈등 때문에 이십 년이나 결정하지 않고 있다가 도청을 팔십삼 년에 창원으로 이전, 어, 이전 결정이 나서 옮겨갔죠.
네.
그래서 창원 도청 시대 삼십칠 년 동안 창원에 이제 백사만 특례시가 됐고, 대신 반대로 이제 서부 경남은 쇠퇴를 넘어 소멸 위기에 처했습니다.
경남의 열여덟 개 시군 중에서 소멸 위기 지역이 열두 곳인데요. 열한 곳이 서부 경남에 몰려 있습니다.
네.
이제 도청을 진주로 이전해서 경남의 상생 발전을 도모하도록 창원특례시가 도와줘야 할 때가 왔다.
네. 지금 김경수 도지사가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부울경 메가시티를 내실 있게 완성하기 위해서라도 도청 이전 문제를 진지하게 토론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하셨는데 도와 의회에서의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네. 예, 창원특례시 출범까지는 일 년이 남았는데요. 그 안에 도청 이전 문제를 어, 김경수 지사 도의회에서 진지하게 검토해서 공론화해 바라는 겁니다. 아마 찬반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특례시의 자치권 범위나 경남도의 역할, 또 도청 유치에 관심 있는 다른 시군의 의견들, 부울경 메가시티와 또 도청 이전의 연관성, 경남 내 지역 균형 발전 방안 이런 논의가 아마 있을 겁니다.
네.
관건은 이제 도청 이전 결정이 경남의 미래 설계에 꼭 필요하다는 공감대 형성이고요.
네.
왜 서부 경남, 그것도 진주여야 하는지 이런 인식을 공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경남도와 의회에서 지혜로운 판단을 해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어, 최근 경남도가 인재개발원을 이전하겠다고 밝히면서 진주시의회에서 이전 중단을 요구하기도 했는데 아, 경남 균형 발전과 사회통합 취지를 퇴색시키는 위험한 발상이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네.
어떻게 보십니까?
예, 도청을 진주로 이전해야 할 때가 왔다 이렇게 얘기하는 마당에 서부청사에 있는 인재개발원 이전을 논하는 것 자체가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네.
옛말에 조선 인재 절반이 영남에서 나오고 영남 인재 절반이 진주에서 나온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예.
이 진주는 대학이 또 여섯 개나 있는 교육도시입니다. 인재개발의 산실 역할을 하고 있는 곳이죠. 이런 특성은 살려나가야 됩니다. 여기서 배출되는 청년들의 이 수도권 유출을 막고 경남에 묶어놓기만 해도 어, 수도권 집중 현상을 어, 막는 효과를 보인다고 봅니다.
네. 네.
인재개발은 이전 논란뿐만 아니라 도청 이원화에 따른 행정 비효율을 거론하면서 서부청사 폐지 주장까지 하고 있는 것도 사실 따지고 보면 그만큼 서부 경남의 쇠퇴를 방치하고 있다는 고백이나 다름없다고 봅니다. 혁신도시에 공공기관이 열한 개나 있지만 정주 여건이 개선되지 않아서 주소 이전을 하지 않고 주말이면 서울로 빠져나가는 것과 다르지 않은 상황입니다.
네. 네.
그래서 오, 오십 년 뒤에는 뭐 도청 이전한다고 결정만 해도 도청 공무원들의 그 진주 이주 움직임이 일어날 것 하고.
예, 대표님.
네.
아, 저희가 지금 오디오 상태가 많이 좋지 않아서요.
네네.
교통정보 듣고 다시 연결해서 뒷부분을 조금 더 마저 듣겠습니다. 잠시 전화 끊고 네, 다시 연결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예.
아, 진주혁신포럼 갈상돈 대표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도청 이전 주장이 지역 갈등을 부추기는 분쟁거리가 될 수 있을 거라는 우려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예, 창원 특례시로서는 이 동원 도청 창원 유지를 주장할 근거, 근거는 약합니다. 오히려 도청사를 넘겨받으면 이 비용도 절감할 수 있고요. 도청 공무원 유출 우려를 할 것인데 도청 이전 결정을 하더라도 사실 몇 년을 두고 진행하는 것이고, 창원 특례시가 광역시급 국책 사업이나 기업 유치 등을 하는데 이 경남도가 지원을 해줌으로써 도청 이전의 공백을 메울, 메워줄 수 있도록 한다면 윈윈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역사적, 사회적 어, 경남 지역 균형 발전 측면에서 보면은 진주로의 도청 이전을 결정할 때보다 다른 지역으로 도청 이전을 결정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사회적 갈등 비용이 훨씬 클 것으로 그렇게 예상됩니다. 어느 정도의 지역 갈등 문제는 공론화 과정에서 설득을 하고 공감하도록 하면 충분히 해결될 것으로 그렇게 봅니다.
네. 아, 마지막으로 앞으로 어떤 활동 계획하고 계신지 짧게 듣겠습니다.
네, 이제 시민 전체를 대상으로 이 공감을 넓히는 게 꼭 필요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활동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전문 세미, 세미나를 통해서 이 문제를 공론화하겠습니다. 그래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시민들과 공유하겠습니다. 창원과 김해, 양산 등인 그 동부 경남권의 시민들도 진주로의 도청 이전에 공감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걸 하겠습니다.
네.
또 온라인 서명운동도 펼쳐나가겠습니다. 그래서 도청 이전 운동에 진주 시민과 서부 경남 주민 그리고 동부 경남 시민들께서 공감해 주시고 도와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앞으로 또 진행되는 대로 저희가 인터뷰 다시 연결해서 더 예, 추가로 내용 듣겠습니다.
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진주혁신포럼 갈상돈 대표와 함께했습니다.